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두 번째 영상을 만든 이유가 좀 더 많은 그 노하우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첫 영상과 두 번째 영상을 만듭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이민 온 지 저는 20년이 되었고 50대 중반에 유치원에 지원하여 채용이 된 케이스인 것처럼 캐나다는 나이에 상관없이 <clears throat> 언제든지 본인이 의욕을 가지고 있고 또한 도전해볼 정신을 갖고 있으면 누구나 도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나이가 구체적으로 그 이력서에 기록이 되지 않아요. 채용이 되고 난 이후에 그런 자기 개인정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누구나 나이에 상관없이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한국에 있는 분들은 한국이니까 가능성이 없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. 한국에서 경력을 갖고 계시거나 또한 유치원 교사를 꿈꾸시는 분들이 있으면 준비해야 되는 것들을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COVID가 끝나고 난 뒤에 자유롭게 왕래가 가능할 때 취업 비자로 와서 또 근무할 수 있는 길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보통적인 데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팁이기 때문에 저는 취업을 도전하면서 또한 현장에서 있으면서 그 여러 가지 취업되는 과정을 생생히 봤기 때문에 알지 못하는 그 노하우들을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. 또한 이 모든 것들이 궁금하시고 또 유치원 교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셔야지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고 또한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댓글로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관해서 다시 영상을 또 제작할 수가 있어요. 네, 정식으로 제가 교사로 채용되고 그 받는 혜택들은 참 많이 있어요. 뭐 기본적으로 그 모든 그 치과라든가 또 여러 가지 뭐 안경, 또한 여러 가지 신발, 또 여러 가지 insurance, 또한 RRSP 등 여러 가지 혜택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. 그거에 관해서 제가 자세한 것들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고, 어쨌든 제가 살면서 갖고 있는 많은 정보들을 공유하고자 하니 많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로 서로 그 공유를, 제가 주는 정보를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